안녕하세요. 제사십육 회 손해사정사 이 차 합격한 김이라고 합니다. 제 나이는 구십삼 년생으로 지금 만 서른 살이고 직업은, 어, 생명보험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. 어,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먼저 저, 제가 생명보험사에 근무를 하다 보니까 많은 선배분들이 이미 손해사정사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이 있었고, 어, 전문성을 좀 더 키우기 위해서는 손해사정사 자격증이 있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자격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강의 같은 경우에는, 어, 제가 아무래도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일 차 시험 할 때는, 어, 퇴근해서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 먼저 인강을 듣고 인강을 다 들은 후에는 문제풀이를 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진행했었고요. 이 차를 할 때는, 어, 일 차를 붙고 나서 거의 시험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거의 오월부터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, 어, 아침 시간에 출근하기 전 한 시간 동안 공부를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퇴근해서도 거의 평균적으로 세 시간 정도는 공부를 했었, 했었었고, 주말에도, 어, 거의 열 시간 넘게 그 밥 먹는 시간 빼고는 거의 스터디 카페를 가서 공부를 했었습니다. 과목별 공부 방법 같은 경우에는, 어, 의학 이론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, 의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칭 같은 게 너무 생소하고, 아무리 제가 생명보험 회사에 다니고 있지만 뭐 암이라던가 이렇게 많이 뭐 청구가 들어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알고 있는 경우도 많지만, 어, 뭐 뼈의 부위별 내용이라던가 후유증이라던가 아니면 치료 방법이라던가 이런 걸 세부적으로 알지는 못했어요. 그리고 이 생소한 단어를 외우다 보니까 꼭 영어 단어 외우듯이 반복해서 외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, 그래서 인강을 굉장히 빠르게 한번 훑고 또 듣고 또 듣고 이렇게 되게 반복적으로 인강을 많이 들으면서, 어, 그 단어나 아니면 명칭들에 익숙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잘 안 외워지는 그런 것들은 핸드폰 배경화면이나 아니면은 집에 보이는 곳 곳곳에 이제 그 프린트 해가지고 눈에 계속 띄도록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면허는 있는데 자동차가 아직 없다 보니까 대인배상이, 대인배상 원투, 자기 신체 사고, 무보험차 상해라는 말들이 되게 익숙하지 않았는데 어, 어떠, 어떤 각 사고마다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, 예를 들어서 운전자나 아니면은 탑승자나 그 어떤 그 배상이 적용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공부를 했고요. 그리고 인강하고 문제풀이를 병행하면서 어, 더 공부를 많이 했었던 과목 중 하나입니다. 또한 인, 그 이론보다도 문제풀이를 통해서 어떻게 문제가 유형이 어떻게 출제되는지를 많이 검토를 해봤던 것 같고, 또 모의고사도 빠지지 않고 공부를 해서, 어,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책임보험 같은 경우에도 저도 생명보험사에서 근무하고 있다 보니까 다 생소한 내용들이었는데 이제 숫자적으로 문제풀이 하는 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공부를 했고, 그 다음에 의무보험이랑 그 다음에 선원보험, 뭐 재해보상보험 이런 것들을 각각의 특성에 맞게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각 보험 유형마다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구분 지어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재산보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명보험사 다니다 보니까 조금 익숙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뭐 약관이라던가 아니면은 실손이 개정 전, 개정 후, 또는 장애 같은 경우에는 신체 부위별로 장애 퍼센트라든지 그리고 그 안에 내어, 들어있는 세부 내용까지 꼭 암기하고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 네 과목 모두 저는 이론 강의는 굉장히 빠르게 듣고 문제풀이를 계속 반복하면서 어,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, 어, 이 각 과목마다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해 파악을 하고 다시 이론을 듣는, 그러니까 이론, 문제풀이, 이론 이런 방식으로 계속 반복을 했었고요. 그리고 저같이 직장인 분들은 이제 평일에는 아무래도 시간 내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주말에는 무조건 공부 시간을 열 시간 이상 채운다는 생각으로 마음가짐을 굳게 먹고 공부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제가 공부했던 기간이 길지는 않지만 공부할 때만큼은 최대한 집중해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. 어, 그리고 시험장에서 사실 긴장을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되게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써내, 써내려 가기 바빴었고, 혹시 제가 그걸 모르는 내용이라도 거-, 관련 있는 내용이라도 쓰려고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각 과목마다 평균적으로 일곱, 여덟 장 정도는 썼, 썼었습니다. 네, 그 정도로 써야지 아마, 어, 무난히 합격할 수 있고, 그리고 그 정도 써내려 갈 수 있어야 공부도 많이 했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어, 사실 공부라는 게, 공-, 시험 공부라는 게 되게 막막하기도 하고, 어, 어렵기도 하지만 가장 또 성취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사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공감을 해주실지 모르겠지만, 어, 성취감을 느낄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고, 사실 회사라는 게 비슷한 업무나 반복된 업무를 쳇바퀴 돌듯이 하는 경우가 더 많아서 이렇게 보람을 느끼기 쉽지 않은데, 어, 이렇게 준비를 꾸준 오랜 기간 하고 그리고 합격이라는 글자를 받았을 때 되게 뿌듯하고, 어, 다시 한번 아, 내가 뭔가 그래도 할 수 있구나 아직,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신감을 얻기 위한 방안으로라도 공부를 꾸-, 꾸준히 잘 하-, 하시고 꼭 다 같이 사십칠 회 합격을, 사십칠 회에서도 합격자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